캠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바로 텐트죠. 오늘은 BISINNA 캠핑용품 시리즈 1탄 텐트 특집입니다. 가족 단위부터 커플, 친구들까지 다양한 인원에 맞는 자동 설치형 텐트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비닐 코팅, 터널형, 대형 캐노피까지 설치는 간편하고 공간은 넉넉하고 방수 차양 기능까지 빠짐없이 챙겼습니다. 첫 번째 제품, BISINNA 6에서 8인 자동 리지형 캠핑 텐트 캐노피 포함. 하나. 오늘의 첫 번째 제품은 BISINNA 6에서 8인용 대형 자동 텐트입니다. 가족 단위 또는 친구들과의 단체 캠핑을 위해 넉넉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대형 사이즈인데요. 무엇보다 핵심은 자동 설치라는 점입니다. 복잡한 폴대 연결 없이 펼치고 고정만 하면 바로 텐트가 완성됩니다. 상단에는 비닐 코팅 캐노피가 덧대어져 있어 자외선 차단과 비바람 방지까지 확실히 되고요. 내부 공간이 굉장히 높고 넓어서 캠핑 침구는 물론 테이블까지도 무리 없이 들어갑니다. 강한 프레임 구조와 통기성 좋은 메쉬 윈도우도 있어서 여름엔 시원하게, 비 오는 날엔 안전하게 지낼 수 있어요. 또한 캐노피는 별도로 펼쳐 그늘막처럼 쓸 수 있어 낮에는 햇빛 차단, 밤에는 프라이버시 보호까지 가능한 다기능 구조입니다. 설치도 빠르고 공간도 넓고 여름에도 걱정 없는 BISINNA 대표 패밀리 텐트입니다. 두 번째 제품, BISINNA 6에서 8인 원터치 돔 텐트 방수 캐노피 포함. 두 번째는 BISINNA 원터치 돔형 텐트. 이름처럼 정말 원터치 설치가 가능한 간편 캠핑의 정석입니다. 돔 형태의 텐트는 구조적으로 안정감이 있고 중심에서 바람을 흘려보내는 구조라 바람에도 잘 견디는 게 특징이죠. 텐트 상단에는 비닐 코팅이 되어 있는 캐노피가 함께 구성되어 있어 햇빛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내부 온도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으며 바닥 부분은 방수 처리로 이슬이나 바닥 습기까지 막아주는 꼼꼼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이 제품은 사이즈 대비 무게가 가볍고 설치가 빨라서 초보 캠퍼나 당일치기 피크닉, 해변 쉼터용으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실내에는 환기창과 내부 수납 포켓도 있어서 작지만 실속 있는 구성이 돋보이죠. 빠르고 가볍게 텐트를 준비하고 싶을 땐 바로 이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 BISINNA 3에서 4인 자동 리지형 텐트 티타늄 접착제 구조 셋. 이번엔 3에서 4인 가족 캠핑에 최적화된 리지형 자동 텐트입니다. 이 제품은 티타늄 접착제 공법이 적용된 고급형 모델로 방수성과 내구성이 극대화된 제품이에요. 리지형 구조는 넓은 천장과 직각에 가까운 벽면으로 실내 활동 공간이 훨씬 넓고 효율적인 게 특징입니다. 설치는 역시 자동으로 중심을 눌러주기만 하면 빠르게 텐트가 완성되고 접을 때도 손쉽게 수납할 수 있어 비오는 날이나 급한 설치에도 적합합니다. 천막 부분은 PU 방수 코팅, 내장 폴은 내풍성 강한 합금 소재라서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텐트입니다. 가성비와 기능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특히 실내에서 어느 정도 쾌적하게 앉아있고 싶다면 이 모델이 정답입니다. 네 번째 제품, BISINNA 4에서 6인용 터널형 캠핑 텐트 대형 공간 쉘터. 네 번째는 BISINNA 터널형 텐트. 마치 작은 방처럼 느껴지는 구조 덕분에 단체 캠핑, 가족 캠핑, 장박 캠핑까지 모두 소화 가능한 고급형 쉘터입니다. 이 텐트는 터널형 구조 특성상 양쪽 출입구와 통풍창이 매우 잘 구성되어 있어 바람이 자연스럽게 순환되죠. 무게중심이 길게 분산되어 있어 설치 시 안정감이 크고 내부 공간은 침실 거실로도 나눌 수 있을 만큼 넉넉한 구조입니다. 실내에서 테이블, 의자까지 모두 활용 가능한 텐트는 흔치 않죠. 특히 이 제품은 텐트 전체에 방수방염 코팅이 적용된 천으로 되어 있어 비와 습기에 강하고 외부 차양막도 함께 구성돼 있어 다용도 쉼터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집 같은 텐트를 원하신다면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 제품, BISINNA 접이식 터널 캐노피 실버 코팅 차양. 다섯, 이 제품은 캐노피 전용 쉘터, 즉 햇빛과 비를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그늘막 터널 캐노피입니다. 실버 코팅이 되어 있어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나고 펼쳤을 때 넉넉한 터널 형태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요. 차량 옆에 설치하면 차박용 확장 타프가 되고 캠핑 테이블 위에 두면 완벽한 그늘 쉼터가 됩니다. 높이도 충분해서 성인이 서 있을 수 있고 설치도 간단하게 사방향 폴대 고정 후 로프를 팽팽하게 당겨주면 끝! 바람에도 강한 구조이고 바닥 없이 개방형 구조라서 자유로운 동선이 확보됩니다. 해변, 캠핑장, 놀이터 등 다양한 야외 환경에서 쾌적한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실용 쉘터입니다. 여섯 번째 제품, BISINNA 방수 대형 쉘터 차양 천막형 비닐 캐노피. 여섯, 마지막 제품은 BISINNA 방수포 타입 쉘터, 넓은 공간을 커버하는 천막형 차양막입니다. 이 제품은 방수 비닐 코팅이 되어 있어 강한 비나 바람에도 실내 공간을 안정적으로 보호해주는 쉘터형 캐노피예요. 이 제품은 완전히 닫히는 텐트가 아니라 반개방 구조로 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햇빛을 막거나 비를 피하거나 바람을 가리거나 하는 역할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형 공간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테이블과 의자, 짐까지 넉넉하게 커버하고 낚시, 바다산, 피크닉 어디든 어울립니다. 초간편 설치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캠핑 고수들 사이에서 비오는 날 필수템으로 꼽히는 제품입니다. 오늘 소개한 BISINNA 텐트 시리즈 정말 다양하고 실용적이죠? 캠핑의 시작과 끝은 좋은 쉼터에서 결정됩니다. 설치는 쉽고 공간은 넓고 기능은 확실한 BISINNA의 텐트 라인업으로 올여름 캠핑 제대로 즐겨보세요. 자세한 제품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